今回は俺がメイン、お前はバックアップだ。カカシ。
久方ぶりのツーマン戦だな。しくじるなよ。
아! 아! 쏙쏙쏙 이지지. 롤토체스 할까요? 아니면은 오랜만에 고전게임? 다들 이걸 아십니까? castlevania. 이게 바로 고전게임이다 이 맛이야. <laughs> 근데 이거 castlevania 해보신 적은 없죠? 뭐 실제로 플레이하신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것 같고. 아! 개같은 이 게임은 정말 재밌는 게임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옛날 게임 특 가시하고 어디 떨어지는 거는 항상 직사예요, 직사. 후! 아! 아! 쏙쏙쏙 이지지. 야, 이 자식아! <laughs> 쏙쏙쏙. 지난번에 껐던 데가 여기에요.
못 맞췄지롱.
여기서 껐던 이유는 이겁니다. 이 개같은 게임 진짜 장난하나. 오, 아. <laughs> 아, 이건 어떻게 해야 돼? 점프? 아, 안 되고. 아! No! No! 아, 정말 재밌어요. 옛날 게임들은 이 정도 매콤함이었답니다. <laughs> 휴! 일단 여기까지 왔어.
못 지나간다.
여기 죽겠지?
네.
눈도 깜짝 안 한다.
아, 두 발 연속.
척, 척, 척,
아, 뒤돌아서. 아! <laughs> 아, 개같은 꼽추놈. 다들 마계촌이 어렵다고 할 때 보남장 캐슬베니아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이 그지 같은 게임 진짜. 아닌가? 근데 내가 보기엔 나도 마계촌 하면 마계촌 할 때 욕할 것 같긴 해. <laughs> 이 게이밍에 곡선이 있거든요. 게임이 점점 잘해지다가 개같이 못해지는 그 곡선이 존재하는데 지금 약간 그 곡선에 살짝 다가온 느낌이 드네요. 이 개같은 게임 진짜. 아, 진짜 저 개같은 헌치백 새끼.
척.
아! 아!
또 죽었네. 재미없는 게임이야.
내가 졌다. 미안하다. 내가 졌다. 내가 졌어.
삭제해라, 애송이.